파이브지 조기 구축 및 공공 와이파이 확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음, 지난 사월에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 서비스에 들어갔지만 어, 아직 우리 시에서는 그 효과를 충분히 누리고 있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어, 우리 시는 행정수도 세종시의 위상에 걸맞게 양질의 파이브지 서비스를 신속하게 제공하고 또 공공장소에서 통신비 부담 없이 자유롭게 통신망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이 빠른 시일 내에 파이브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제 우리 시청에서 통신 삼 사와 파이브지 서비스 조기 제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어, 통신 삼 사는 이번 협약을 어, 계기로 해서 당초 계획보다 앞당겨서 내년 상반기까지 우리 시 관내에 모두 어, 천육백여 개의 파이브지 기지국을 설치해서 전면적인 서비스에 들어가기로 어, 약속을 하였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어, 동지역에서는 어디서든 어, 파이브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읍면 지역도 어, 읍면 소재지를 중심으로 해서 폭넓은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는 통신 삼 사와 어, 스마트시티 시범도시의 성공을 위해서 어, 그리고 사 차 산업 연계 발전을 위해서도 어, 상호 협력하기로 어, 약속을 하였습니다. 현재 우리 시는 어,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다, 시범도시 사업 외에도 어, 스마트시티 국제인증 그리고 자율주행 특화 도시 조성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파이브지를 이용하게 되게 되면은 씨씨티비, 비컨 그리고 교통신호 등을 통해서 많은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수집할 수 있게 되고, 어, 이렇게 함으로써, 어, 앞으로 이를 자율주행 또 증강현실, 드론 등에 적용해서 다양한 스마트시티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와 아, 통신 삼 사의 업무 협약이 스마트시티를 더욱 구체화하는 어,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파이브지와 같은 정보통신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 마-, 어, 많은 가격비 지출이 수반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에서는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공동으로 시민 여러분들의 통신비 경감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공공 와이파이 구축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어, 그리고 올 연말까지 모든 시내버스에 대해, 시내버스에 공공 와이파이를 설치해서 대중교통 이용객들에게 통신비 부담을 줄여주고 또한 어, 버스 정류장과 공원 등 유동인구 밀집 지역에도 공공 와이파이를 예, 설치해서 무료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지와 공공 와이파이 환경 조성은 정보화 시대 시민들의 삶을 한층 편리하고 풍요롭게 해줄 것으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전면적인 파이브지 서비스를 누리려면 기지국 설치가 전제돼야 되는데, 또 내년 음, 상반기까지 모두 천육백여 개의 파이브지 기지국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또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또 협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이해와 협조를 시민 여러분들께 당부드립니다.